랭킹 3등. YJM 무선 슬리밍 마사지 벨트 좋은 구매 후기 31개. 장점, 출렁이는 복부, 처진 옆구리, 볼록한 올챙이 배, 따뜻한 온열 모드, 다양한 진동 모드, 강력한 진동 모터, 자연스러운 착용감. 순진남이 추천해드리는 이유, 집에서 간편하게 사용하실 분, 다양한 부위의 운동 효과를 찾으시는 분, 착용 후 활동이 가능한 벨트 마사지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랭킹 2등. EMS 복근 운동기, 지능형 복근 벨트, 좋은 구매 후기 105개. 장점, 지방연소, 복부 밀착, 간편 휴대, 강도 조절, 자동 조절, 롱 배터리, 인체공학적 설계로 몸에 잘 맞음, 6종 모드, 9단계 강도 조절. 순진남이 추천해드리는 이유, 축 늘어진 살이 걱정이신 분, 근육량 감소로 만성 피로가 고민이신 분, 체지방 증가로 자신감이 하락하신 분, 고된 운동과 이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랭킹 1등. 밸런스 파워 난타, 벨트형 마사지기, 좋은 구매 후기 155개. 장점, 1분당 4700번 진동 파워, 하체 전신 사용 가능, 6개월 무상 AS 보증, 기존 뱃살 운동기구의 단점 보완, 최대 42인치까지 착용 가능. 순진남이 추천해드리는 이유, 항상 근육이 뭉쳐 뻐근함을 느끼시는 분, 바쁜 일상 운동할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신 분, 짧게 집에서 운동하시고 싶으신 분, 유산소 운동이 힘드신 어르신분들, 복부 비만으로 건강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댓글창과 설명란에 자세한 내용을 올려두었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